네, 어제에 이어서 계속하겠습니다. 금강경 1부는 1부는 마무리 좀 짓고 싶고요. 말씀드렸고요. 그래서 이거 생각하는 마음과 의식하는 마음의 균형을 이루게 되는데, 금강경 1분이 어떻게 시작이 되냐면요. 이제 나오면 법회 인유분, 어떻게 해서 이 금강경 법회가 열리게 됐는지를 말씀드리는 거죠. 여시아문, 이와 같이 내가 들었다. 일시, 어느 때, 불, 제4위국, 부처님께서 사위국에 있는 기수급 고독원에 계실 때였다. 한문도 하고 한글도 하며 해서 이게 익으면 그 다음에는 한문으로 쭉 하면은 시간도 짧고, 어떻게 보면 한문이 뜻글자이기 때문에 자기한테 한글로 하면 자꾸 생각으로 이해하려고 그러는데 한문으로 하게, 뜻글자로 하게 되면 마음으로, 몸으로, 가슴으로 이해할 수가 있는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원문 먼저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기수급 고독원에 계실 때였다. 기수급 고독원에 계실 때, 그때 여대 비구 중 큰 비구 스님들 1250인구, 1250인과 더불어 계실 때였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죠. 이 금강경은 모든 균형을 이룬 에너지의 균형인데요. 인간의 물질 에너지와 이 금강경의 법계 에너지가 균형을 이루는 건데, 누가 대상이다? 욕망과 두려움, 죽음에 대한 두려움, 물질에 대한 욕망을 다 초월하신 1252명의 50인의 아라한님들한테 한 거예요. 우리는 중생인데 여전히 불안함, 두려움, 공포, 욕망이 있으면서 이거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된다? 거기에 걸맞는 균형이 온다. 그러니까 잠자고 있던 무의식에 있던 업까지 다 나오게 되는 거죠. 이거를 초창기엔 뚫고 지나가요. 막 108배도 하고 다 뚫고 지나가요. 그래갖고 분명히 생기는 게 있어요. 뚫고 지나가서. 근데 나이가 50, 60이 지나가면 뚫고 지나갈 힘이 없어요.
그래서 아, 이게 두려움과 욕망을 공부해야 되는 거예요. 그때 마침 세존께서는 이시 세존 식시, 그때 마침 세존께서는 공양때가 되어 차그지발 발우를 들으시고 옷을 입으시고 입사위대성, 사위대성으로 들어가시어 걸식 어기성 중 성 안에서 음식을 비르시는데 차제거리 한 집에 하나씩 한 집에 하나씩 그렇게 걸식을 했다. 한 집씩 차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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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식을 했다. 그렇게 탁발을 마치시고 환지본처 본래 기수급고독원으로 돌아오셨고 반사흘 공양을 마치시고 수이발 가사와 발우를 다 거두시고 세족이 발을 씻으시고 부좌의자 자리에 앉았다. 여기서 우리한테 중요한 거는 아, 이게 우리는 바라한이 아니고 아라한이 아니고 아, 부처 이게 금강경에 왜 이게 처음에 나오는가? 아, 이게 불균형을 균형으로 맞추는 거를 보여주시는구나. 빈 그릇이 채워지는 이치를 보여주시는구나. 이렇게 하시면 돼, 정확히 아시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제 이거를 읽어드리면 이때랑 지금이랑 다르지만 제가 보통 이렇게 경문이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글을 쓰는데 제가 이번은 앞에 느낌을 먼저 하고 금강경 원문이 나와요. 그래서 사리자 존자를 뵙고 금강경을 알게 되다. 사리자 존자는 반야심경에 나오시는 분이지 금강경에는 수보리 존자가 나오는데 사리자 존자를 뵙고 금강경을 알게 됐다라고 제가 1분의 제목을 달았어요. 금강경은 수보리 존자의 인생을 확 바꿔놓은 가르침이었다. 수보리 존자는 그의 영혼이 그의 몸에 들어와 이번 삶을 선택할 때 그 영혼의 꿈은 이번 생의 모든 욕망을 버리고 내가 있다, 내가 누구다 라는 것을 지키기 위해서 수많은 생애를 낭비, 수없이 만학만래하면서 많은 윤회를 했던 것을 잘 알고 있었기에, 그리고 태어남 자체가 고통인 것을 이미 수보리 존자가 알고 있었기에 그는 그 고통을 벗어나고 싶었다. 그래서 부처님을 만나서 그 꿈을 성취했다. 수보리 존자가요.
부처님이 출가한 다음에 세 명의 스승을 만나잖아요. 세 명의 스승을 만나시면서 죽음을 뛰어넘고 욕망도 뛰어넘잖아요. 그거는 바라문들도 이 고승들은 다 알고 있었었어요. 그런데 부처님이 그걸 다 뛰어넘었는데 이게 뭔가 통쾌하고 명쾌하고 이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스승을 떠나서 수행을 하신 거죠. 필자는 이 금강경 원고를 다 탈고하고 스리랑카에 다녀왔다. 스리랑카에 대한 정보 부족으로 아쉽게도 수보리 존자를 만나 뵙지 못하고 한국에 돌아왔다. 수보리 존자의 사리탑이 어마무시하게 큰 게 있더라고요. 근데 못 뵙고 왔어요. 그렇지만 영광스럽게도 반야심경, 법화경, 유마경에 출연하신 사리자 존자를 뵙고 올 수 있었다. 사리자 존자의 사리를 모신 거를 보고 온 거죠. 이 사건은 나에게도 큰 복이 될 거지만 이 금강경을 수지하고 있는 당신에게는 엄청난 복덕과 행운을 가지고 올 것이다. 그 이유는 당신은 지금 당신의 나이가 몇 살이건 그것과 상관없이 당신이 이루지 못하고 있던 꿈을 이제 성취할 수 있게 되었기 때문이다. 그런 가르침을 전해주는 경전이다. 왜 그렇다 그랬죠? 필요를 충족시켜주는 경전. 반대로 상대방 허파에 바람을 넣어서 상대방에게 필요를 만들어 줬는데 이거를 약속을 안 지켜주면 그거를 채워줘야 되는 경전. 아유, 제가요, 어제 불교대학 수업에 차변과 대변에 대한 그걸 했었었는데, 제가 이거 차변과 대변을 2시간 동안 설명했는데요. 지금 이 금강경 공부하시는 분들을 위해서라도 제가 조금 더 쉽게 요점 정리를 해서 결론만 말씀드릴게요. 똑같아요. 왜 그렇게 되느냐? 이 금강경을 공부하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자기 주체성이 바뀌어요. 사주의 자기와 부처의 자기가 움직여요. 주인공이 움직인다 이 말이에요. 균형을 이루는 경전이기 때문에. 필자가 21년 전에 금강경 해설서를 쓸 때는 그냥 그렇다는 말만 들었고 그래도 금강경을 했던 복덕으로 21년간 뭐 제가 뭐 석사학위도 없이 교수가 되기도 하고 뭐 테레비도 나가고 아무튼 뭐 많은 작은 꿈이 달성되고 먹고는 살았지만 나의 영혼은 본래의 갈증이 해소되지 않고 있었음을 알려주기 위해 나의 삶에 경고를 울리고 있었다. 아까 제가 물건값을 뭐 깎는다든지 약속하고 못 지킨다든지 이런 것들이 심지어 저희 뭐 아이들한테 보통 부모들이 그렇잖아요. 뭐 아이들이 뭐라 그러면 걱정하지 마. 엄마가 다 알아서 해줄게. 걱정하지 마. 아빠가 알아서 해줄게. 그것도 그것을 말만 그렇게 하고 노력하지 않았을 때 더 힘들어져요. 금강경 읽으면 읽을수록. 왜? 금강경 읽으면 읽을수록 균형의 힘이 작용하기 때문에. 그게 정말 중요해요. 인간은 자신에게 일어나는 일을 의식적으로만 인식할 수 있는 게 아니다. 무의식으로도 인식할 수 있다. 무의식도 일을 한다. 그 소리예요. 그래서 약속하고 안 지키거나 나한테 반영된 법계에 어떤 가격이 있는데 그걸 가치를 내가 그거보다 깎게 되면 다 균형을 맞춰요. 무의식이 일을 한다니까요. 이거를 대행스님 같으신 분은 주인공한테 맡겨라 이렇게 얘기해요. 안 맡겨도 일해요. 그래서 그 대행스님 법문에 보게 되면 아버지와 아들 얘기가 나오죠. 산소 두 개 가서 여기 산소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아버지 산소고 하나는 아들 산소이니라. 아버지가 아들한테 가면 아버지가 아들이 되고 아들이 아버지한테 가면 아들이 아버지가 되니 이게 무슨 이치냐? 이렇게 물어봤다는 거 아니에요. 무의식이 작용한다니까요. 인간은 의식으로만 사는 게 아니고 우리 삶은 의식으로만 펼쳐지는 게 아니라는 걸 아시잖아요. 그런데 금강경을 읽는 사람은 계속 자기의 무의식을 의식으로 바꿔야 돼요. 근데 무의식 중에 좋은 무의식보다 세세생생 쌓였던 그 업에서 일어나는 무의식이 더 많아요. 고정된 인식에서 감정적으로 정서적으로 자기한테 익숙한 상태로 대응을 하고 살아가는 게 많아요. 그게 고쳐지지 않으면 계속 균형의 힘이 작용이 돼갖고 마장이 많아요.
나중에 동안고 때 지대방에 와서 설명드릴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젊었을 때 밀고 나가요. 그래서 자신이 그 열망을 계속 유지할 수만 있다면, 무의식이 또 무의식이 꼭 그렇게만 부정적인 게 아니라 긍정적인 것도 있기 때문에 정말 나의 무의식은 가고 싶지 않았던 스리랑카로 나를 가게 했다. 나는 거기서 사리자 존자를 만났다. 사리자 존자 사리탑을 본 거죠. 자, 이제 당신의 인생을 폭발시킬, 아니 당신의 영혼이 수도 없이 당신에게 보냈던 경고 신호를 무시하고 살아온 당신에게, 그리고 영혼의 경고 신호를 무시하고 그 대가로 과거를 끌어당김으로써 생긴 두려움, 회한, 후회, 죄의식, 억울함, 분함, 좌절 등을 가슴속에 덮어준 채로 그냥 사람 사는 게 정말 이러한가 라면서 거진 포기하고 사는 당신에게 희망 정도가 아니라 확신의 길이 열릴 것이다. 당신에게 필요한 것은 이미 알고 있던 것 말고 그렇다고 우리가 배웠던 모든 스님들이 얘기했고 열린 마음. 열린 마음이라는 건 뭐냐면요, 의식으로 저거 맞아가 아니라 나는 의식으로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겠지만 논리상 저거 맞는 것 같아. 그게 그런 걸 받아들이는 게 열린 마음이거든요. 이 인식되지 않은 걸 체험할 수 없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이 주인공의 작용, 이 참나의 능력, 이 균형의 힘, 금강경의 이 복덕을 우리가 또 금강경 호법신장님들의 약속, 이거 우리가 인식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체험을 못 하는데 이게 믿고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당신 영혼에게 한 번도 너를 돌아보지 않아서 미안하다. 영혼은 자기 요 가슴하고 위 끄트머리하고 척추 쪽에 실제로 있죠. 그래서 거기 그냥 위장 뒤쪽에, 가슴 뒤쪽에 있다라고 생각하고 영혼하고 대화를 시도해야 돼요. 야, 한 번도 너를 돌아보지 않고서 내가 살아왔구나. 미안하다. 미안하다. 그리고 너는 언젠가 이 끝도 없는 이 윤회의 여행을 떠나서 본래의 불성으로 돌아가는 게 너의 목표잖아요. 그게 영혼의 목표잖아요. 그렇게 해서 집으로 돌아가게 되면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의 보리의 세계잖아요. 그래서 원래는 그런 목적으로 태초에 나온 영혼이 몸에 중독이 되고 습관에 중독이 되고 이러면서 영혼이 두 목소리에 시달리게 됐죠. 내 안에 부처의 목소리와 배고프다, 돈 벌고 싶다, 졸립다 뭐 하는 이 몸이 요구하는 소리와 진실이 요구하는 소리가 있죠. 그런데 금강경에 나오지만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에 나옴. 도무지 알 수도 없고 이게 뭔지도 모르겠는데 정말 이제 완벽한 지혜의 마음을 격발시키게끔 내가 이번 생으로 이제 더 이상 윤회 안 한다. 어제 말씀드렸지만 계향, 정향, 혜향은 접어두고 나 해탈은 무아잖아요. 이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잖아요. 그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심의 마음이 되면 해탈 지견이 되잖아요. 두 눈 뜨게 되잖아요. 유관, 천안, 해안, 법안, 불안이 열려서 보지 못하던 것을 보게 되고 알지 못하던 것을 알게 되잖아요. 그 마음을 내가 그 마음으로 살겠다. 그 마음을 격발시키게끔 당신의 삶에 펼쳐지는 모든 것에 대해 그동안 그릇된 인식을 바른 인식으로 바꾸어주는 일을 아침 세수하듯이 아침 칫솔질 하듯이 그렇게 매일 하겠다는 결심만 하게 된다. 새로운 습관을 만드는 거거든요. 저 사실 이거 꽤 오래 했어요. 이게 자기를 보는 공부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이런 유튜브를 들어도 유튜브를 귀로 듣는 게 아니고요. 제 영혼, 가슴, 영혼이 듣게 하고 듣는 거예요. 영혼이 듣게끔, 그러니까 귀로 듣는 게 아니라 의식을 귀에다가 두지 않고 의식을 가슴에다 두는 거예요. 혹은 영혼에 두고. 더 쉽게 하면 귀가 듣는 게 아니라 몸이 듣게 한 거예요. 이게 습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아마 이미 그렇게 하고 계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많은 시간 누워 있었고 앉아 있었었어요.
뭐 우리 성우거사는 저 양반이 갑자기 마누라를 사랑하게 됐나, 뭐 한다고 집에 저렇게 일찍 가나. 예, 그리고 늦게 나오고 혼자 있으면서 또 집에 가면 마누라한테 맨날 찐밥만 먹어요. 화장실하고 식탁하고 <laughs> 당신 방에만 가는 거지. 예, 혼자 있으면서 이렇게 했어요. 몸으로 법문 듣고 몸으로 음악 듣고 몸으로 뉴스 듣는 걸 많이 했어요. 보려고. 그리고 새로운 습관을 들이려고. 그게 주의를 잡는 것과 관련이 있거든요. 그렇게 했고요. 여기는 하나 스리랑카 갔다 와서 한 건데요. 자, 이제 시작한다. 당신은 이제 부처님과 그의 제자들이 출연하는 한 편의 금강경 영화를 당신의 의식 속에 떠올리길 바란다. 출연자는 부처님 제자 1250명과 사위성 안에 일반 대중이 엑스트라로 참여한다. 일반 대중은 나중에요. 주인공은 처음에는 아라한들, 두려움과 욕망을 해결한 1250명을 대상으로 하신 거예요. 주인공은 수보리 존자라고 해도 좋다. 그런데 그는 출연자이기도 하지만 관객이기도 하다. 나중에 관객이 늘어 하늘의 천신들, 아수라들, 그리고 비구니 스님들과 재가불자까지 늘어난다고 금강경 21분에 나와 있다. 금강경 21분은 인욕바라밀도 지나고 업장소멸도 다 지난 다음이에요. 금강경 처음은 죽음과 욕망을 초월한 분들이에요. 두려움과 욕망을 초월한 분들. 그래서 제가 금강경 1분만 하고 두려움과 욕망을 초월하는 걸 어떻게 해야 할까 하다가 방법을 찾긴 찾았어요. 그리고 영화의 대본과 감독은 석가모니 부처님이다. 그는 감독이자 출연자이자 간혹 관객이기도 하다. 그런데 관객으로서의 수준이 부처님과 수보리 존자보다 두 분 다, 수보리 존자는 두 분 다 육체의 눈이지만 부처님의 눈은 두 개를 넘어 수천 개가 된다. 이것을 눈치챈 자가 있었으니 그 사람이 바로 수보리 존자다. 왜냐하면 부처님이 제자들 데리고 밥을 지러 자시는 것을 탁발 쫓아다니면서 최소한 14년에서 35년은 지켜보았을 텐데, 왜 그러냐면 아함경 8년, 방등경 6년, 그 다음에 반야경을 21년 하셨기 때문에 14년 더하기 22년 더하면 36년이잖아요. 그러니까 최소한 14년에서 35년은 부처님이 탁발하러 나가시는 걸 봤을 거라고요. 근데 하필 오늘 아침에야 똑같은 탁발을 하고 부처님에게 부처님 당신은 참으로 희유하십니다라는 말을 해요. 빈 그릇이 채워지는 걸 봤거든요. 근데 이게 참 묘하더라고요. 저도 그래요. 누구나 그럴 거예요. 제가 사랑이라는 말은 어렸을 때부터 듣잖아요. 뭐 용필이 오빠의 사랑도 있고, 뭐 김수희 누나의 사랑도 있고, 뭐 요즘 BTS의 사랑도 있고, 뉴진스의 사랑도 있고, 블랙핑크의 사랑도 있고, 사랑 있잖아요. 근데 사랑이 뭔지 모르겠는데 어느 날 이 사랑이 뭔지 탁 오는 거예요. 어젯밤까지는 몰랐는데 오늘은 알게 되더라고요. 이 수보리 존자도 똑같아요. 부처님 탁발을 14년에서 35년 보다가 어떻게 빈 그릇이 채워지지? 이런 생각이 된 거죠. 수보리 존자는 눈치가 빨랐다. 아니 어쩌면 당신들보다 엄청나게 늦었을지도 모른다. 필자보다는 분명히 빠르다. 필자도 금강경을 접한 지 21년이 지나 사리자 존자를 뵙고 와서야 알게 되었다. 수보리 존자는 무엇을 본 것일까? 그는 바로 탁발이 성사되는 과정을 알게 되었다. 금강경 첫머리에 탁발이 나오는 것은 중생들에게 필요한 것을 충족시키는 법을 가르쳐주기 위함이다. 그것이 돈이건 건강이건 행복이건. 모든 불균형을 균형으로 맞춰주는 것이 금강경이다. 그 법을 가르쳐주는 것이 금강경이다. 생각해봐라. 당신 같으면 알거지 제자들 1250명을 데리고 마을로 나가서 그들 모두에게 아침을 먹일 수 있겠는가? 주민들에게 어떤 폭력이나 협박도 없이 말이다. 더군다나 부처님은 그 당시 신흥 종교의 교주로서 기존 종교의 신도들로부터 엄청난 미움을 받고 있는 중이었음을 직시하라. 이거예요. 두려움과 죽음에 대한 공포를 넘어서고 욕망의 불도 끈 사람들을 데리고 타종교인들로 가득한 마을에 가서 부처님이 빈 그릇을 꽉 채우게 했던 것은, 그것도 매일 했던 것은 상대방의 잠자고 있는 의식하는 마음과 공명현상이 일어났기 때문이에요. 아주 중요한 얘기예요. 여기까지가 1분이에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